아, 데이터가, 아, 내가 뭘 잘못 눌렀는데 자꾸 끊기네요.
윤석열을 구속하라! 여러분, 나라를 이렇게 어지럽게 만든 새끼는 윤석열이요. 구속하라! 그, 안 돼. 저, 저, 그런 거, 어. 윤석열은, 윤석열은 나쁜 새끼! 구속해야 할 놈이요. 지금 그 교수를, 조 교수 부인을 어거지로 집어넣고 그건 안 되는 거요. 윤석열을 구속하라!
예, 검찰을 구속하려고 검찰을 개혁하려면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법을 지금 못 만들게 하는 자한당 국회들부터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사법제도가 잘 돼, 잘 발달된, 발달되는 나라라서요. 모든 것이 사법제도에서 하거든요. 그건 결국은 입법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게 지금 자한당하고 또 있죠. 자한당 그 졸, 자한당에서 저기 나온 적폐들. 근데 똥은 똥이라고 그것이 자한당에서 뛰어나가야 그게 또 똥이거든요.
예, 지금 행렬이 다 거의 끝에 왔나요? 이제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지금 멈춰서 있습니다. 뒤에서는 밀려오는데요. 앞에서는 지금 나가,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호등이, 신호등이 열렸나요? 네, 지금 행렬이 멈춰서 있습니다. 좀 만장기가 그대로 서 있는데요. 어, 뒤에 행렬도 거의 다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뒤에 더, 더, 더 이상 행렬은 안 오고 있고요. 어, 경찰도 보이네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금 행렬이 멈춰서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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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봉화마을에서 봤잖아. 봉화, 봉화, 봉화마을에서 봤어. 네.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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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금, 고금자식 청주, 청주에 있는 분하고 봉화마을에서 봤잖아요. 지난 여름에 봉화마을에서.
아, 춥, 춥네요.
기억 안 나. 강원도 갔다 했어요. 아니, 아니, 저기서, 저, 저, 봉화마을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 고금자식 청주 생각 안 나요? 식당에서 같이 있는 분. 이천십구 년?
네, 행렬이 지금 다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니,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오늘 그 집회, 집회는 여기에서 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그 국회 앞에서 단식하고 있는 그 정의 채널 그 생중계하러 그쪽으로 좀 가볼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고맙고요. 또 안 가신 분들은 정의 채널 가서 다시 라이브 할 테니까 그때 뵙도록 하지요.
고맙습니다. 저, 저기 잠깐 방송 끄고요. 그, 잠시 쉬겠습니다. 권준희님 반가웠어요. 한비님도 반가울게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잠수해 계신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말 고맙습니다. 어, 기지님도 계셨네. 지금, 지금 나타나신 것 같아요. 어.